안녕하십니까, 박현정 강사입니다. 자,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5월에 있었던 HSK 5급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이제 후기를 남기려고 하는데요. 전반적인 난이도를 보시면 3.8 듣기, 그 다음에 독해는 4.3, 쓰기는 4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독해가 어려웠네요. 하지만 독해가 어려운 건 요즘의 추세인지라 여러분들이 이런 표를 보는 것은 아마 낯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과목별로 간단하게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듣기는 여러분 이번에는 난이도가 중보다 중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떤 학생들은 많이 어렵다 하는 학생들이 있는데요. 그 많이 어려운 학생들은 조금 자기 공부 방법을 다시 한번 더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분명히 선생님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단어가 똑같이 들리던 시대는 지났다. 그죠? 근데 약간 좀 이제 옛날 좀 문제를 좀 풀어보거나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계속 문제가 단어를 그대로 들려주니까 거기에 아마 익숙한 학생들은 이번 시험을 망했을 겁니다. 자, 문제만 풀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자주 나오는 단어들, 그런 것들을 한번 훑어봤다라면 절대 틀리지 않았을 겁니다. 여러분, 자, 특이사항 보겠습니다. 함정 문제죠. 함정 문제라는 것은 단어를 이제 A, B, C, D에 있는 항목들을 여러 번 읽어주는 경우 많다는 거죠. 예를 들면 간단하게 말하면 이번 어떤 문제 같은 경우도 너 왜 오토바이 안 타고 왔니? 라고 했더니 오늘은 안개가 심해서 나는 뭐다? 공지어차였나요? 버스 타고 왔어 라고 합니다. 자, 단어 내용을 이해하지 않고 듣는 거에 의존 학생들은 아마 오토바이에서 끝이 났을 겁니다. 하지만 이 문제 정답은 버스였었죠. 그죠? 이런 식으로 이런 문제가 함정 문제가 많았고요. 자, 유사어 유추 문제가 많았습니다. 다의어 혹은 이제 유사어를 암기하는 게 중요하고 암기하지 않아도 나올 상태에 나오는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얼만큼 이제 적응력이 빠르냐에 대해서 이제 판가름이 나겠죠. 자, 그럼 어떤 문제가 나왔는지 한번 살펴본다라면 첫 번째 보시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뭐라 나왔냐면 不影响再次 맞죠? 여기 보시면 再次销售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건 이제 듣기의 원문에 들리는 내용이고요. 再次 다시 한 번 더 다시 销售 판매한다라고 돼 있죠. 건전지를 샀는데 이제 교환을 하고 싶다라고 했더니 바깥 포장을 뜯지 않아서 재판매 가능하다면 뭐 바꿔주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再次销售가 들렸는데 들리는 내용은 이거였지만 A, B, C, D 고르는 것은 뭐다? 第二次라고 해서 자 라고 해서 이게 잠깐만요. 第二次라고 해서 요거 자판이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라고 해서 얘랑 매칭시켜서 문제를 푸는 문제였습니다. 생각보다 쉬운 문제였습니다만 학생들이 이제 미리 대비를 못 해놓거나 그러면 이제 이게 또 1번이라서 긴장한 학생이 많았겠죠. 그러면 이제 이 문제를 이제 놓쳤을 가능성이 좀 크지 않을까. 그러면 여기 따라오던 2번 문제는 좀 정말 쉬운 문제였는데 아마 그 문제를 이제 당황해서 놓친 학생들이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왔었고요. 두 번째는 비행기를 탔습니다. 비행기를 탔는데 뭐 얼어 죽겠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그래? 그러면 승무원한테 내가 마오탄을 달라고 할게 라고 합니다. 마오탄이란 단어가 있는데요. 자, 자판이 좀 잘 안 보입니다. 자, 마오탄이라는 단어는 5급 필수 단어장에는 아마 카페트라고 언급되어 있을 겁니다. 뭐 비행기 안에서 카페트를 찾을 이유는 없겠죠. 그죠? 여기서는 아마 추우니까 덮을 만한 담요 같은 걸 원했겠죠. 담요나 blanket 이런 걸 원했을 텐데 毛毯이라는 단어가 들려줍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정답지에는 毯子가 들립니다. 여기 보시면 3번에 이렇게 나왔죠. 毯子인데 요거랑 이 毯이란 글자를 잘 들으시면 이 毯하고 炭을 잘 들으면 이걸 적응하는 것은 적용시키는 건 쉽지만 우리하고 좀 생각이 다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학생들이 이 毛毯의 毯자가 친하지 않으면 毯子를 이렇게 읽어줘도 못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도 약간 좀 단어가 좀 다르게 나왔다. 이렇게 보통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좀 한 문제를 더 언급한다라면 색깔이 나옵니다. 색깔 나오면 화려하다 잘 나오지만 색깔이 여러분들 약간 단조롭다 뭐 이런 느낌 많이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대본에는 单一가 나옵니다. 그럼 单一라는 말에 사실 동의어 선생님이 정리해줬죠. 이게 뭐다? 单调라고 해서 정답지에서 单调를 고르면 되는 문제로 나왔으니까 이 문제는 별로 어렵지 않았을 겁니다. 자, 이것이 이제 특히 일부분에 나왔던 문제가 되고요. 자, 이 부분에 나왔던 문제를 좀 몇 개 살펴보자면 여러분 선생님 이번에 신났잖아요. 왜 그러냐면 시험 치기 전날에 제가 문풀반에서 이거를 얘기했거든요. 학생들한테 재테크를 얘기를 하면서 재테크는 뭐다? 사람들의 투자를 얘기 많이 한다. 투자 중에서 뭐 주식 같은 것도 많다 하면서 주식에 대한 얘기 좀 했고요. 그 다음에 투자에 정말 중요한 건 뭐가 있냐면 밑에 있는 이 예문 그대로 언급했거든요. 别把鸡蛋 계란을 放在 넣어두다. 同一个 동일한 篮子 바구니라고 해서 계란을 한 바구니 담지 말아라. 이거는 독해 2에 나왔던 문제이고 우리가 보통 기억할 게 뭐다? 分散投资라고 해서 분산 투자라고 하는 것도 알아두자라고 했는데 투자가 답이 바로 나왔고 투자 뒤에 바로 어제 바로 그 전날 언급했었던 문장이 바로 나와서 선생님 혼자 막 소름 돋아가지고 했었는데 뭐 이 문제는 쉬웠으니까 뭐 그나마 뭐 학생들이 맞추기 더 쉬웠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요런 문장 나왔었고 그 다음에 요즘에 또 잘 나온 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것도 필수 단어장에는 없지만 아마 수업할 때 많이 언급했었죠. 发球는 서브를 넣다가 되죠. 서브 혹은 서브를 넣다라고 해서 나올 텐데 요즘에 뭐 약간 테니스나 이런 거 하면서 서브에 대한 얘기 많이 나오더라고요. 자, 서브가 나오면 뭐가 되겠습니까? 리시브도 해야 되겠죠. 그럼 리시브가 뭐가 되겠다? 接球라고 해서 나올 텐데 요거는 이제 단어만 매칭을 잘 시키면 어차피 接球를 몰라 상관없는 게 이 단어가 接고 뒤에 있는 글자가 球다 하게 되면 이 문제는 놓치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요거는 한번 단어 정리해 주는 게 좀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여기 맨 마지막에 나왔지만 이게 2번이었습니다. 2번에 보시면 여러분 이렇게 나와 정답은 이제 记者가 나왔죠. 근데 记者는 너무 잘 나와요, 여러분. 기자를 맞출 수 있는 가장 제일 쉬운 단어가 뭔지 아십니까? 采访입니다. 대놓고 들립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틀리신 학생들은 정말 시험에 대한 대비가 덜 돼 있다. 왜냐면 이거 너무 잘 나오니까 이거는 언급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근데 가끔 많이 합니다. 여러분 근데 기사가 참 시험에 잘 나오는데 쉽게 나올 때 采访 좀 어렵게 나올 때 뭐가 들리냐면 稿子가 들려요.
稿子가 들리고 최근 시험에서는 稿子도 또 어떻게 들리냐면 新闻稿라고 들렸습니다. 이게 이제 뉴스 원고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앞에 있는 采访은 좀 쉽게 나올 때, 좀 어렵게 나올 때는 稿子하고 新闻稿까지 좀 체크해 두시면 뭐 괜찮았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험은 쉬웠습니다. 하지만 아까 저기 있었던 再次销售 재판매라는 거에서 낚인 학생들은 이번 문제가 이렇게 쉬워도 안 들렸을 가능성이 클 거라고 생각해요. 알겠죠? 자, 그 다음 넘어가 볼까요, 여러분? 자, 그 다음 넘어가시면 이제 듣기에 있는 장문을 잠깐 볼 텐데요. 이번에는 설명문이 2개, 에피소드가 3개 나왔습니다. 설명문을 쉬워하는 학생도 있고, 그 다음에 어려운 학생도 있고, 에피소드를 쉬워하는 학생과 어려운 학생이 있습니다. 근데 뭐 이번에는 아무튼 뭐 2개, 3개 나왔으면 골고루 나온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번에 참 신기했던 게 31부터 32의 지문에 여기 제가 밑에 적어놨던 卖糖이라고 해서 사탕을 판매하는 철학. 좀 이상하죠? 사탕 판매에 관련된 걸 가지고 우리가 어떤 인생 교훈을 얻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지문은 HSK 단골입니다. 이거는 듣기에 나온 적도 있고요. 오늘도 나왔죠. 그죠? 자, 나왔고, 그 다음에 독해 1영역 빈칸 채우기 나온 적도 있었고, 독해 3영역에서도 이제 긴 지문으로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사탕을 판매하는 점원이 2명 있습니다. 2명이 나오면 반드시 뭐다? 판매하는 것의 태도 이런 단어 꼭 나오게 돼 있는데 이번에 정답으로 나왔었죠. 근데 한 명은 뭐냐면 많이 넣은 상태에서 사탕을 빼요. 한 명은 사탕을 적게 넣은 상태에서 사탕을 계속 뭔가 넣는 거죠. 뭐 예를 들면 여러분들 이런 방식은 뭐 알죠? 31가지 맛을 보는 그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많이 볼 수 있죠. 왜냐면 이렇게 저울에 올려놓고 나서 한 스푼 좀 더 떠주고 나서 고객님 많이 드렸습니다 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그러면 저희가 이제 뿌듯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서 비슷하게 나오는데 결국에는 뭐다? 점원의 판매하는 방식에 따라서 고객의 만족도가 달라지고 뭐 이런 것들이다 라고 하는 문제가 나옵니다. 이번에도 나와서 딱 듣자마자 선생님 뭐 두 문제 뭐 답을 뭐 다 골랐죠. 왜냐면 워낙 많이 풀었던 문제고 자주 나왔던 문제니까. 그래서 이 문제는 반갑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게 있었다라는 걸 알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듣기를 하실 때 중요한 건 아시죠? 2, 3, 3, 3, 2, 2라고 해서 이렇게 보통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문제가 나오잖아요. 근데 여섯 개, 아, 여섯 개였구나. 제 숫자 잘못됐네. 그 문제 중에 보시면은 거기 중에서 마지막 문제가 이제 OX 문제가 나올 때가 제일 골치 아픈데 오늘은 OX 문제가 나온 게 아니라 주제형과 교훈형이 많았습니다. 주제형과 교훈형 문제가 어떻게 되는지는 아마 수업 시간에 분석하는 법을 가르쳐 드릴 거고요. 여기 보시면 첫 번째 做事要讲究方法 하면 어떤 일 할 때는 讲究가 그죠? 중요시여기다. 方法 방법을 중요시해야 된다. 방법이 중요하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건 稳固 탄탄한 基础 기초가 중요하다. 뭐 이런 것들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건 꿈이라는 거. 자, 꿈이란 단어는 모르고 들어가면 안 되죠, 시험에. 자, 꿈이라는 것에 뭐다 큰 틀을 보게 되면 꿈이라는 것의 작용이라고 해서 꿈의 작용. 제일 중요한 키워드는 꿈이었겠죠. 꿈이라는 것이 인재 경쟁에 끼치는 작용. 그 다음에 맨 마지막 문제였었죠. 行动起来 행동을 해야지만 才能赚到钱 돈을 벌 수 있다. 앉아서 돈 벌 수 있느냐? 아니다. 움직여라. 움직인 만큼 돈을 벌 수 있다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마지막 문장이 교훈형이 많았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좀 이번에 쉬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왜냐면 에피도 좀 많았으니까요. 그래서 에피 같은 경우는 가만히 듣고 있으면 마지막에 정답을 거의 읽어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근데 이번에 읽어주지 않는 문제가 저거였었죠. 뭐냐 두 번째 있었던 여기 보시면 文物的基础 그 다음에 重要라고 나왔을 때 이 문제만 좀 읽어주지 않았고 나머지는 거의 읽어줬기 때문에 좀 쉬웠을 겁니다. 이 문제는 나무에게 뿌리가 중요하다라고 해서 이제 뿌리를 계속 얘기하면서 유추하는 내용이었는데 뿌리하고 기초라는 걸 잘 이제 비유를 잘 연결하는 학생들에게는 쉬웠을 것이고 그렇지 않았던 학생들에게는 어렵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가 여러분 이번에 있었던 시험에 대해서 듣기에서 간단하게 간단했나? 에 대한 브리핑이고요. 요런 게 있었다라고 하는 거 시험 공부하시는 분들은 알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듣게 된 후기입니다. 좀 이따가 독해로 만나겠습니다.